안녕하세요, 고인돌입니다. 네, 오늘 오후에 제가 백신 접종을 해야 돼 가지고 원정산에 가지 않았고 오늘 화순 산지로 왔어요. 그래서 많이는 못할 것 같고요. 짬산행하고 또 공에 그 길냥이를 금거북이 사장님께서 거두고 사셨는데 또 새끼를 낳았어요. 근데 그 새끼 하나를 젖도 먹이지 않고 하나를 버려 가지고 저희 집에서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데 부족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애완용품점에 가가지고 주사 맞기 전에 몇 가지 좀 챙겨 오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산지는 여기 하나만 지금 타려고 하거든요. 그렇게 크지 않은 산지라 시간은 많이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 잘 한번 둘러보고 좋은 난초 만나기를 기대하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 입구 쪽은 대나무하고 소나무하고 이렇게 같이 자라고 있는 곳이네요. 근데 난초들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근데 이런 데는 또 생강근을 만나도 대나무 막 뿌리에 막 얽히고 설켜 가지고 채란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벗어나 가지고 옆쪽 계곡 쪽으로 한번 이동하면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이 밖에서 보기와는 다르게 엄청 칙칙한 산이에요. 헤치고 나오기가 너무 조금 버거워서 지금 임도 쪽으로 빠져나왔거든요. 그래서 옆산으로 한번 이동해 보고요. 그래도 없으면 산지 하나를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한번 타볼까 해요. 이동하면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옆에 그 계곡을 따라서 쭉 내려오고 있는데요. 변이 아주 좋은 친구 하나를 만났어요. 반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동자묘예요. 동자묘고 잎성이 좋습니다. 떡잎도 보면 그렇게 길지 않고 녹도 잘 짙게 들어와 있고요. 뭐 키워보면 뭔가 좋은 발전을 가져올 만한 그런 기대를 주는 그런 난초네요. 그리고 이게 작년 아마 생강에서 터 나온 동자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난초를 못 만나니까 더 귀하게 느껴지네요. 시간적 제약이 좀 오늘 있어 가지고 부지런히 한번 이동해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친구 하나 만난 것으로 오늘 산행한 보람은 있을 것 같아요. 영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산 능선을 따라서 지금 계속 이동하고 있고요. 생강근 몇 촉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짐승의 길목 같은데 그 길목을 따라서 쭉 오고 있어요. 근데 그 양 옆으로 이렇게 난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와중에 진짜 멋있는 친구를 만났어요. 안으로 정말 잘 오가져 있어요. 보시면 잎끝도 그렇게 뾰족하지 않고요. 정말 자태가 곱네요. 처세도 예쁘고 손으로 받치듯이 양옆으로 뻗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올가져 들어오네요. 오늘 제 장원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모기가 너무너무 <laughs> 극성이네요. 카메라 들고 있기가 힘든, 장갑 위로도 막 뚫고 물어오니까 한여름보다 더 모기가 극성인 것 같아요. 이제 벌초도 이제 다니고 해야 되는데 진짜 벌하고 뱀 조심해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모기도 기피제를 충분히 뿌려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아침에 올라오면서 기피제를 흠뻑 뿌리고 올라왔는데도 엉덩이며 허벅지는 고스란히 모기한테 내줘야 할 것 같아요. 난쪽 관찰하기가 힘드네요. <laughs> 그래서 영상은 이것으로 제가 마무리하고요. 산행은 조금 더 여유있게 좀 하다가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타보고요. 혹여라도 진짜 멋있는 친구 만나면 또 추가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 내일 아침에 제 좀 몸 컨디션을 봐가지고 산치할 수 있으면, 가능하면 이제 올라오도록 할 텐데요. 그런 기회로 또 인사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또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